4시 반쯤 가니 한산한데 점심엔 꽉 찬다네요. 가게는 전반적으로 여름 느낌이 나면서 상당히 세련됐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대표 메뉴인 벌교 꼬막짬뽕과 탕수육 미니 먹어보겠습니다. 간단한 밑반찬 셀프바가 있고 따끈따끈 흰쌀밥도 무료입니다만 드실 만큼만 덜어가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탕수육 미니부터 나왔습니다. 깨끗한 기름에 튀겨 색깔이 깔끔, 레몬소스 덕분에 쉽게 물리지 않습니다. 딱 봐도 깔끔하고 세련됐습니다. 그릇도 진짜 예뻐서 사진 찍기 좋아요. 특히 레몬소스 색감이 미쳤습니다. 탕수육은 눅눅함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죠. 양도 제법 됩니다. 바로 먹어봅니다. 느끼하거나 잡내 없이 쫀득 그 자체예요. 꼬막 짬뽕이 아니라 탕수육 맛집이라고 해도 될 맛과 비주얼이에요. 레몬소스가 상큼해서 뒷맛이 깔끔합니다. 살짝 꾸덕해서 더 좋았어요. 샐러드도 주문마다 직접 하시는지 주문하니 야채 써는 소리가 났습니다. 뒤이어 나온 주인공 벌교 꼬막 짬뽕입니다. 재료를 푸짐하게 때려놓은 짬뽕, 버섯 꼬막 덕에 국물이 진하고 얼큰합니다. 이제 주문한 음식 다 나왔습니다. 재료들이 쌓여서 거의 탑을 이뤘습니다. 국물 맛이 상당히 기대됩니다. 이날 사실 점심에 한식 뷔페 먹어서 배가 상당히 불렀는데도 진짜 맛있었어요. 국물이 진한 게 이 표정이 과장된 게 아닙니다. 부추가 올려져 있어서 건강한 느낌, 위에는 이런 큼직한 오징어가 있고 버섯도 스케일이 장난 아닙니다. 하이라이트는 역시 꼬막, 꼬막, 내 입에 캔디. 계속 말하는데 재료가 엄청납니다. 한참 헤집어야 면을 볼 수 있어요. 면에도 국물이 잘 스며들어서 배부름 느낄 틈이 없습니다. 뭐 짬뽕 9,000원 했다가 비주얼 보면 싸네 하실 겁니다. 귀여운 꼬막 하나 get, 흐물흐물한 목이버섯도 맛있습니다. 면은 살짝 두꺼운 편인 것 같은데 넉넉해서 밥이 따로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저 진짜 한참 먹었는데 바닥이 안 보입니다. 짬뽕에 세수할 수 있을 것 같기도. 물론 꼬막을 발라내는 게 귀찮긴 하지만 모래가 하나도 안 씹힐 정도로 잘 씻겨서 고생할 가치는 충분합니다. 오징어도 사이드 재료 느낌이 아니라 오, 짬뽕 오징어가 이 정도? 느낌입니다. 중간에 탕수육도 잊지 않고 한입, 바삭 쫀득함이 꽤 오래 가더라고요. 아, 그리고 불고기도 맛있었고요. 살짝 생강향이 나긴 하는데 생강 안 좋아하는 저도 무난히 먹었습니다. 여긴 사장님이 맛보신 분이셔도 인정입니다. 왜 이제 왔나 싶더라고요. 맛, 양, 인테리어, 친절 뭐 깔 게 없습니다. 이 탕수육처럼 가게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배는 부르지만 짬뽕밥 체험 꼭 해야겠습니다. 국물에 밥 한 숟갈 살짝 둥기둥기 stand up. 역시 밥을 마니까 국물 맛이 더 잘 느껴져요. 점심 덜 먹었으면 밥 한 공기 꽉 먹었겠습니다. 짬뽕밥 한 숟갈이면 세상 인자해집니다. 여기에 꼬막까지 포인트로 딱 얹어서 진짜 원 없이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지하 1층 먹거리 타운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목적지 신사동 짜장면 삼겹살이 보여요. 홀린듯이 식당으로 호다닥 가봅니다. 도착했습니다.
평일 오후 2시쯤인데 빈자리가 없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 사진들도 쫙 있고 메뉴판도 있는데 삼겹살 짜장면 시켰습니다. 이미 방송엔 여러 번 나왔고 100만 유튜버 상애기님도 다녀가셨어요. 이렇게 붐비니 물은 셀프로 마셔야겠습니다. 기본찬은 이렇게 단무지, 춘장, 양파 삼총사입니다. 위생 문제로 조금 찝찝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 보시다시피 수조에서 광이 납니다. 확실히 대구 대표시장답게 평일에도 이렇게 식당 곳곳에 사람이 많아요. 하지만 이렇게 호객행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삼겹살 짜장면입니다. 구워진 삼겹살이 고소하고 양파가 풍성하고 큼직큼직합니다. 일단 비주얼은 만점입니다. 살은 찌겠지만 맛은 확실히 보장될 것 같아요. 바쁘신 와중에도 고기를 딱 알맞게 잘 구우셨네요. 다른 야채들도 넉넉합니다. 한참을 퍼먹었어요. 면이 뻑뻑하지 않고 찰랑찰랑 술술 넘어갑니다. 그릇이 깊어서 한 손으로 비벼도 안 넘칩니다. 삼겹살을 면에 싸서 쫙 올려봅니다. 사실 블로그에 조금 느끼하다는 분도 있어서 걱정했는데 저는 남 눈치 안 볼 정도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짠맛, 매운맛, 단맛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단맛 쪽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양파가 많고 큼직해요. 짜장 범벅된 삼겹살 먹어보겠습니다. 젠장, 이걸 하나 제대로 못 먹네요. 삼겹살 맛은 평범한데 끝맛이 살짝 감칠맛이 있는 게 비밀의 레시피가 있나 하는 합리적 의심이 먹다 보니 살짝 굵은 면도 물리지 않았습니다. 단무지는 따로 식초 안 뿌려도 새콤해요. 식초 따로 안 뿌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삼겹살이 빠르게 줄어가고 있습니다. 왜 고기 추가는 안 했을까요? 정말 후회가 물밀듯이 밀려 들어옵니다. 아쉬움을 뒤로하고 싹싹 긁어 먹었는데 사장님이 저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저희 집에 그 오징어나 이 코다리 조림이나 이 양념이 아주 특별하니까 드시러 오세요.
아, 언제든지 와도 되나요?
예, 예. 오후 한 서너 시면 오시면 한가합니다.
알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렇게까지 자신만만하셔서 다음 영상에서 바로 검증 들어가겠습니다. 부디 깜짝 놀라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내는 깔끔하면서 중국집 분위기가 확 납니다. 맛집 인증 돌 모으는 식당입니다. 메뉴판입니다. 저는 유산슬밥 탕수육 소자 주문합니다. 유산슬밥 바로 나왔습니다. 짬뽕 국물도 같이 나와줍니다. 탕수육 소보다 비싼 이 집 대표 메뉴. 이거 먹으러 오는 김에 비행기 탈 것 같아요. 해삼, 목이버섯 등등 여러 재료가 들어갑니다. 냄새 한번 쓱 맡아봅니다. 좋네요. 보기만 해도 식욕이 샘솟습니다. 수저도 깔끔하게 따로 포장. 이렇게 열심히 뒤집어보면 밥이 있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 한 숟갈 떠서 해삼도 얹어주고 먹어보는데 첫 느낌은 부드럽습니다. 느끼할 것 같은데 안 느끼해요. 마늘이 큼직해서 느끼함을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밥은 대략 공깃밥 1.3공기 정도인 것 같습니다. 요 해삼이 별미입니다. 그럼 짬뽕 국물 맛은 자극적이진 않은데 먹을수록 혀가 살짝 얼얼해요. 이번엔 탕수육 등장입니다. 찐득쫀득한 맛이 일품인 메뉴. 소스는 살짝 달고 유자 맛이 납니다.
이렇게 안 잘리고 나오는 게 찐맛 탕수육이라고 할 수 있죠. 위에를 잘 정리해주고 큼지막한 고기를 그대로 들어봅니다. 멀리서 봐도 엄청나죠? 안 자르고 그냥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속이 진짜 꽉 찼습니다. 잘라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뚝뚝 떨어지는 소스들, 이 정도 고기면 중짜 같은 소짜입니다. 다시 초심을 되찾아서 유산슬밥도 다시 한입 먹어줍니다. 이렇게 열심히 먹고 있는데 어떤 아저씨분께서 살짝 오시더니 잘 보고 있습니다 라고 해주시더라고요. 이렇게 사람들 다 보는데 인사해주시는 거 매우 감사해야 합니다. <laughs> 사장님께서도 콜라 서비스로 주셨어요. 마침 마실 게 필요했는데 바로 마십니다. 주말 저녁에는 예약 필수일 것 같습니다. 저녁 6시 되니까 우르르 오시더라고요. 실제 저녁 시간 상황입니다. 오기만 하면 이 맛을 보실 수 있습니다. 뭔가 어른들 고급 중식집 느낌인데 아이들도 잘 먹더라고요. 남으면 포장되냐고 물었었는데 분명히 양이 많았지만 다 먹었습니다. 포장하시더라도 유산슬밥 탕수육 꼭 둘 다 드셔보세요. 실내는 세월의 흔적이 살짝 느껴지면서 푸근한 가정집 같은 느낌이 납니다. 역시 가장 시선을 끄는 건 저 그림이었는데 1대인 장유청님을 비롯해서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분들이 쭉 같이 있어요. 메뉴판에도 메인은 야끼우동, 잠시 호랑이와 아이 컨택 하다가 바로 야끼우동을 만나봅니다. 비주얼만 보면 꽤 매콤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국물이 제법 있는 편, 야끼우동 특허도 있어서 독보적인 맛입니다. 새우, 오징어, 양파, 애호박 등등이 들어갔습니다. 9,000원에 이 정도면 꽤 풍족한 양이죠. 숟가락 슬쩍 넣으니 국물이 가득 찹니다. 맛은 굳이 따지자면 단맛이 좀 강한데 달지도 맵지도 짜지도 않고 딱 밸런스가 잘 맞는 맛이었습니다. 메뉴에 있던 큼직한 새우를 집어서 제 입으로 친절하게 에스코트 해줍니다. 여러 재료들 맛이 크게 튀지 않고 저마다의 매력이 잘 어우러집니다. 면발은 이렇게 빼꼼 우동이지만 짬뽕 면발에 가깝습니다. 찍느라 시간이 살짝 지났는데도 우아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면발 역시 크게 맵지는 않았고 기름진 단맛이 혀를 스르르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단맛이 있는 것 치고는 마늘맛도 제법 느껴집니다. 면발 사이드와 밑에 곳곳에 건더기들이 자체 리필되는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도 생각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뭔가 삼양의 볶음 간짬뽕과 비슷한 비주얼인데 비교하는 자체가 실례일 수 있으나 간짬뽕의 상상 상위호환 느낌이었습니다. 고량주랑도 잘 어울릴 것 같은 맛입니다. 여기 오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걸 드시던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야끼우동은 특허까지 있는 만큼 확실히 유니크하고 맛있습니다. 건더기만 쏙쏙 빼먹는 맛도 쏠쏠했고요. 군만두 함께 서비스로 받았습니다. 요즘 감성술집은 손님에게 장미 한 송이 주던데 여긴 갬성 군만두 놀 줄 아는 중국집입니다. 맛은 딱 옛날 스타일의 고소한 군만두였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손님들도 다 받으셨어요. 우동 국물에 푹 담가봅니다. 이거 솔직히 맛없을 수가 없겠죠. 예상을 한치도 안 빗나가는 맛이었습니다. 이번 타자는 마늘종 볶음밥입니다. 노란 계란동산에 핀 마늘종 꽃송이 고슬고슬하게 볶아져 식감이 마음에 쏙 듭니다. 볶음밥도 가격 대비 감사한 양입니다. 짠! 이렇게 짬뽕 국물도 나옵니다. 추억의 맛이 살아있는 케첩 샐러드, 보슬밥을 맛있게 염색해줄 짜장입니다. 자세히 보면 고기도 제법 들어갔어요. 계란 프라이가 있는데도 계란이 큼직넉넉하게 들어있어요. 제 또래 사장님이 요리하시는데 3대째라 그런지 옛날 중식 비주얼입니다. 짬뽕 국물은 살짝 매콤했습니다. 계란 프라이, 투박해서 더 아름다운 너. 계란 동산을 휘저으니 고소한 향기가 납니다. 마늘 정도뿐인지 느끼하진 않았습니다. 이제 본래의 맛은 봤으니 짜장과 본격적으로 비벼줍니다. 이대로 입에 넣을까 하다가 귀엽게 프라이 모자까지 씌워줍니다. 계란이 위아래 다 있어서 가심비 good입니다. 양이 진짜 많습니다. 짬뽕 국물로 본격 시동 걸어주고 분량 대충 다 뽑아서 먹는데 집중합니다. 이 가게가 35년 됐다던데 야끼우동이 제일 맛있는 대표 메뉴였다면 볶음밥은 이 집의 경력을 증명해주는 옛맛을 고스란히 되새겨주는 메뉴입니다. 이건 두 달쯤 전에 여기 처음 왔을 때 시킨 짜장면입니다. 짜장면은 현금 기준 5,000원이고 가격 대비 건더기들이 상당합니다. 기름지거나 느끼하지 않아서 부담없이 먹었어요. 제일 기본인 짜장면 먹고 나서 사장님께 바로 촬영하겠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극적이지 않고 고소담백합니다. 다시 한참 남은 볶음밥으로 돌아와서 샐러드와 함께 맛있게 먹고 또 먹었습니다. 여기서 길을 잘 찾아가셔야 됩니다. 잘 따라오십시오. 잘못하면 엉뚱한 곳으로 가겠죠. 문을 잘 열고 들어갑니다. 실내는 살짝 홍콩 느낌이 납니다. 사실 홍콩 가본 적 없지만 <laughs> 대충 느낌 아시죠? 이렇게 가게 이름에 맞게 방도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안이 깔끔하고 예뻐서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제가 여기 온 이유, 요일마다 할인하는 요리들입니다. 제가 간 날은 수요일 깐쇼새우였습니다. 식사도 하나 주문하겠습니다.
어떤 게 제일 잘 나가요?
짬뽕, 중화비빔밥, 간짜장 다 다양하게 나가요.
다 잘 나가네요. <laughs>
본능이 이끄는 대로 주문한 중화비빔밥입니다. 오징어, 새우, 버섯, 쭈꾸미, 돼지고기가 골고루 들어있습니다. 수줍게 숨어있는 노른자 퀄리티 보십시오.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계란국도 나옵니다. 노른자 터뜨리고 본격적으로 비벼봅니다. 이 타이밍에 감탄 한번 하고 가시죠. 진심 공깃밥 2개 들어간 것 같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이런 왕건이 쭈꾸미 하나 건지면 기분이 째지죠. 해산물들은 대부분 큼직해서 씹을 맛 납니다. 새우도 웅크리고 있지만 호락호락해 보이지 않죠? 다 비벼놓으니까 울긋불긋 장관입니다. 살짝 불맛이 나지만 전반적으로 달달 매콤한 해물 비빔밥 느낌입니다. 왕건이도 아끼지 않고 먹어줍니다. 쫄깃쫄깃 지기네요. 조금 매울 수도 있는데 계란이랑 계란국이 잘 잡아줍니다. 먹다 보니 나왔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깐쇼새우입니다. 할인해서 12,000원. 정말 감사한 금액입니다. 새우가 20미 정도 들어간다고 하시더라고요. 비주얼 보자마자 바로 입에 넣고 싶어지죠. 할인 메뉴가 평범한 탕수육이 아니라서 더 좋았습니다. 바로 먹어봅시다. 갓 나와서 그런지 상당히 뜨겁네요. 깐쇼는 살짝 매운맛이 감돌지만 자극적이지 않습니다. 씹을수록 매운맛이 조금씩 새어나오는 느낌이었어요. 같이 나온 소스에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매콤 짭짤해서 입맛을 확 땡겨요.
훨씬 맛있어요. 훨씬. 깐쇼새우 소스는 짠맛, 간장맛이 강했습니다. 중화비빔밥과 깐쇼새우 둘 다 새우의 탱글한 식감을 잘 살렸습니다.
아자는 자취 하나.
네.
혼자. 아, 이쁘게 포장해줄게.
네. 새우 포장해 주신다네요.
많이 한 몇 개 더 였다.
응. 아,
예, 술병만 시알려 보세요.
와, 이 어르신들 술 드신 거 보니까 이 집 분위기 클래스 느껴지시죠? 어르신들 눈치 보느라 못 만졌던 고급 회전 테이블도 돌려봅니다. 몰랐는데 이렇게 메뉴들 사진도 있네요. 깐쇼새우 비싼 몸이었습니다. 아까 소개 못 드렸던 셀프바입니다. 상당히 청결하고 반찬들 상태도 좋았습니다. 예쁘게 담아진 깐쇼새우입니다. 진짜 더 넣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솔직히 중화비빔밥만으로도 배 터질 것 같아요. 어후, 아저씨 소리가 절로 나옵니다. 오늘도 인간 돼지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야, 다음날 렌지로 돌려도 이렇게 맛있어 보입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예. Cheers.